오십 년을 넘게 바쁘게 살았으니 세상 겪을 만큼 겪었고 무서운 일도 크게 놀랄 일도 없다고 믿었건만 화숙 씨는 지금 아주 어렵고 민망한 만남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체 누굴 만나길래 이런 겁니까?
닥터박 기분 풀어요. 아, 오죽하면 이렇게 달려나왔겠어요.
진짜 진짜 죄송해요. 아, 이렇게 바쁘고 귀하신 분을.
제가 이런 일은 난생 처음이라 친구 부모님 부탁으로 사정사정해서 나왔는데.
우리 애가 회사 일 때문에 너무너무 바빠서 한 번만 더 기회를.
아, 됐습니다. 의사도 그렇게 한가한 직업은 아닙니다. 그럼 이만.
저기요, 저기 잠깐만요. 저기. 아.
어렵게 마련한 딸의 맞선 자리였는데 자식 가진 죄라고 화숙 씨 친구에게도 머리를 조아립니다.
예, 의사 사이 보는 거 그렇게 쉬운 일 아니다. 그리고 지연이 걔 연애 한번 못 해봤다며? 아니, 얼굴 반반하고 똑똑하다고 그렇게 자랑을 하더니 왜 그래? 혹시 걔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니?
야! 너 의사 사이 본 게 그렇게 유세 떨 일이야? 어? 아이고, 야, 그러는 네 딸은, 어? 대학 나와가지고 빤빤히 놀다가 얼굴 싹 다 뜯어고쳐가지고 그 의사한테 시집간 게 그렇게 잘난 일이야?
뭐? 야! 네가 우리 딸 성형하는데 보태준 거 있어? 야!
아이고, 자식이 뭔지 자식 문제에 냉정할 수 없는 게 또 부모겠지요. 여기가 바로 요즘 그녀의 최대 고민거리인 딸 지연 씨의 집.
줄 알았어.
일밖에 모르니 사는 것도 엉망이고 목소리 듣기도 참 힘든 딸이지요.
야, 이놈 지지배야. 너 아까부터 전화했는데 왜 전화 안 받았어? 어? 너 오늘 약속 잊어버렸어? 아, 그 자리 엄마가 어떻게 만든 자리인 줄은 알아?
엄마, 무슨 일 난 줄 알았잖아. 나 지금 회의 들어가야 되니까 나중에 통화해. 끊어.
야, 야, 야! 아,
때가 돼서 좋은 짝을 만났으면 하는 건 그저 엄마의 욕심일까요? 그렇게 오늘도 밀린 집안일만 해주고 돌아가는 화숙 씨. 그런데 내 속으로 낳아 정성을 다해 키웠건만 알 수 없는 게 자식이라지요.
여기가 지연이네 집이란 말이죠?
예, 틀림없어요.
아니, 그동안 만난 남자가 대체 몇 명이라는 거야?
제가 찾은 것만 열 명은 되죠.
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까지 연애 한 번 못 해봤다는 순진한 내 딸에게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비공개 성혼 전문이란 이 결혼정보회사에서 시작됩니다.
여성 회원이 너무 모자라. 이거 뭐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데. 아, 인터넷으로 홍보를 해야 하나?
저기요. 어서 오세요.
바로 그때 고민에 빠진 공명자 소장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든 반가운 손님은 바로 이 아리따운 아가씨. 고맙게도 제 발로 찾아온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 김지연 씨. <laughs> 아이고, 이름도 외모만큼이나 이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지연 씨라면 화숙 씨의 그 바쁘다는 딸?
어, 스물여덟에 홍보회사 근무도 하시고 학벌도 좋으시네. 아, 그런데 원하시는 조건이...
전 뭐 그렇게 복잡하게 안 따져요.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예요.
뭡니까 그 조건이?
전 다른 거 필요 없고 좀 여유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경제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나이 외모는 안 봐요.
어, 진짜 똑똑하시다. 그럼요. 결혼은 현실이고 생활이죠. 저희 그런 분이라면 너무 많아요.
그럼 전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빨리빨리 약속 잡아주세요.
아, 시원시원하시기까지. 걱정 마세요.
오늘도 운명의 상대를 찾아 나선 노총각 희철 회원님에게 도착한 놀라운 소식. 공 소장이 보내준 지연 씨의 사진.
어?
에, 벌써 반한 것 같죠?
아, 예, 소장님. 아, 예, 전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죠. <laughs>
어, 김 사장님. 이번 만남 제가 성사시키느냐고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사장님 좋은 점 제가 엄청 많이 어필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 본인의 능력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전화기에 연신 절을 하는 그를 향해 다가온 그녀.
저기 장희철 씨?
아, 예, 예. 아, 이쪽.
안녕하세요.
이거 아무래도 엄마가 딸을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연 씨는 정말 결혼 상대의 경제력만 보는 겁니까?
어머, 이쁘다. 어? 자, 자. 근데 사위한테 얘기 좀 해봤어?
또 그 얘기야? 아, 너 너무 부담 준다.
지연이 저거 오랜 시집 보내야 되잖아. 에휴, 지는 손주까지 봐놓고서.
아, 근데 지연이 걔 어려서부터 지 앞가름 잘하는데 왜 난리야? 뭐 무슨 이유라도 있는 거야?
아, 그러지 말고 아, 니네 사위한테 한 번만 더 졸라봐. 응? 아우, 나도 의사 사위 좀 보자. 응? 에휴, 진짜. 너 이거보다 이거 좀 봐봐. 이 색깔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아, 얘 이쁘다 얘. 어? 내가 사줄 테니까 한번 쭉 골라봐.
뇌물인데?
골라봐.
오늘도 사윗감을 찾아 바쁜 화숙 씨. 이 모녀 뭔가 이상합니다. 한편 그날 밤
짠.
오랜만에 마주 앉은 친한 후배 앞에서 속마음을 털어놓는 지연 씨.
근데 언닌 진짜 그 남자랑 결혼할 거야?
몰라. 아무튼 난 하루라도 빨리 이 거지 같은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
그렇게 힘들어? 부모님한테 말을 좀 하는 건 어때?
나한테 손 안 벌리면 다행이지. 부모 복은 애초에 없었는데 뭐. 그러니까 남편이라도 잘 만나야지.
에이, 언니. 아무리 힘들어도 결혼은 신중해야지.
어이구, 그러셔? 그렇게 신중해서 지금까지 연애 한번 못 해봤냐? 그래도 나 걱정해주고 도와주는 건 너뿐이다. 고마워, 후배님.
시간이 흘러 여름이 깊어지도록 이어진 만남. 지연 씨는 정말 결혼을 하려는 걸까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지연아, 나 요즘 너무너무 행복해. <laughs> 우리 얼른 결혼하자.
나도.
그때 공명자 소장에서 걸려온 전화. 그런데
오빠, 나 일 때문에 잠깐 전화 좀 받고 올게.
어, 그래, 그래.
아니, 희철 씨에게 왜 사실대로 말하지 않는 겁니까?
네, 수장님. 네. 아, 그래요? 전 상관없죠. 무조건 많이 만나게 해달라니까요. 매일매일 잡아주셔도 돼요. 네. 시간이랑 장소 정해지면 바로 연락 주세요. 네.
으, 더 많은 남성과 만나게 해달라는 지연 씨. 희철 씨에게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았나 보죠? 그날 이후 그녀의 만남은 쉬지 않고 이어졌는데요. 이 수많은 만남을 통해 지연 씨가 진정으로 찾고 싶고 원하는 건 과연 무엇일까요?
외모, 직업, 학벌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었지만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 해봤다는 는 어느 날 가족들 몰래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하고 남자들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 자신의 집안 형편이 여유로웠음에도 불구하고 유난히 남자들의 경제력에 집착했다는 것인데요. 그렇게 엄마 몰래 의 화려한 이중생활이 계속되면서 충격적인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예!
어, 김 사장님, 진정 좀 하시고요.
어.
아니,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유나! 내가 모를 줄 알아? 나랑 지연이 만나고 있을 때도 다른 남자에서 계속 소개한 거! 당신이 지연이 빼돌렸지? 어딨어? 어딨어? 빨리 찾아내!
그거 김지연 씨가 원해서 한 거라고요. 저도 지금 한 달째 연락이 안 돼요.
<laughs> 그래? <laughs> 그럼 지금 전화해봐. 내 앞에서 전화해보라고! 얼른!
지연 씨가 연락을 끊고 사라졌다고요? 그런데 공 소장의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왜? 또 그 조장이야? 아, 진짜 저 편에 안 되겠네 저거.
뭐 소장님 입장에선 여자 회원이 부족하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거절하기도 그렇고 무엇보다 오빠 만나게 해줬잖아.
에이그, 착해 빠져가지고. 그런 의미에서 오빠가 우리 지연이 용돈 좀 줘야겠다.
지연 씨는 드디어 원하는 남자를 만난 건가요?
오빠, 나 이런 거 필요 없어. 오빠나 더 자주 보면 좋겠다.
받아.
회사 일이 그렇게 바빠?
미안해. 시간 좀 많이 내볼게. 그리고 오빠가 사랑하는 거 알지?
나도.
어, 잠깐만.
일 년 가까이 수많은 만남 후에 지연 씨가 선택한 이 남자.
왜 급한 거 아니야? 받아.
응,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지연아, 오빠 이제 들어가 봐야겠다.
얼른 가봐.
그런데 확신이 생길수록 불안도 함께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잔뜩 화가 난 이 여인을 향해 빠르게 달려오는 한 대의 자동차. 약속 시간을 훌쩍 넘겨 도착한 남자. 현수 씨에겐 또 다른 여자가 있는 모양입니다.
자기야, 미안. 많이 기다렸지. 아, 회의가 길어져서.
정말 회의 때문에 늦은 거 맞아?
또 왜 이러실까? 식당 예약해서 가자. 아, 자기야, 거기 진짜 맛집이거든? 박정미싱.
왜 이래? 뭐해, 문 열어.
가시죠, 사모님. 네.
아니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지연 씨 결혼까지 생각한 것 같은데 배신감이 크겠습니다. 그로부터 석 달 후 지연 씨는 큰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저기 진정하시고요. 자세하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죄송해요. 제가 아직도 그 생각만 하면.
그놈 좀 처벌할 수 있게 꼭 도와주세요. 여보세요?
사장님 좀 바꿔요. 급해요.
누구세요?
넌 또 누구니? 나 김현수 와이프다.
이혼했다는 말은 거짓말이었고 그때 전 임신을 한 상황이었는데 결국 아이까지 잃었어요.
혼인을 빙자해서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줬기 때문에 처벌 가능하고 수위도 꽤 높은 편입니다.
그럼 진행할게요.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배신의 상처가 무척이나 컸나 봅니다. 그렇게 또 시간이 흘러가고
에이구, 이게 지집애 방이 이게 뭐야 이게 이게.
화숙 씨는 여전히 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 그때
아유, 이 시간에 누구야? 택배인가? 네! 누구세요?
김지연이 어딨어?
어딨어, 이 여자?
김지연이 어딨냐고요?
이 여자 어딨어?
아, 아직 퇴근 안 했는데 왜들 그래요? 내가 김지연이 엄마인데.
예? 아니, 부모님은 미국에 계신다고 나한테 얘기했는데.
이건 또 무슨 소리야? 나한테는 지 엄마가 우리 관계 다 알고 돈 뜯어라고 시켰다는데.
지금 이게 다 무슨 소리예요?
알면서. 아줌마, 아줌마 딸이 결혼정보회사에서 남자들 소개받고 성관계 갖고 돈 뜯어내고 그랬는데 진짜 몰랐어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딸 여태 연애 한번 못 해봤는데.
<laughs> 웃기시네. 아니, 나 홀려서 어? 부모님 그 수술비 삼천만 원 빌려갖고 사라졌어요. 알고 봤더니 꽃뱀이었다고요.
아, 당신은 양호하구만. 나는 직장에, 인터넷에, 와이프, 아무튼 오천이나 뜯어갔다고. 내가 진짜 그 생각만 하면 진짜. 씨.
아,
화숙 씨는 정말 모르고 있었던 걸까요?
어?
며칠 후 경찰로부터 지연 씨가 체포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경찰서를 찾은 사람들.
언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엄마와 친한 후배 앞에서 크게 당황하는 지연 씨, 그녀에겐 무슨 속사정이 있었던 걸까요?
결혼정보회사의 회원으로 가입한 는 이 년 넘게 소개받은 남성들과 성관계를 맺고 적게는 십만 원부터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돈을 뜯어내게 됩니다. 조사 결과 비교적 큰 돈을 건넨 사람은 과 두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의 아내가 고소장을 접수하면서 알려지게 된 건데요. 그런데 가장 황당하고 놀라운 사실은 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내 딸 김지연이란 말 있죠?
이게 무슨 소린가 할 때 가장 황당한 사람은 따로 있었습니다.
영주 언니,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지연아, 너 아는 사람이야?
응. 대학교 선배야.
그녀의 본명은 정영주, 지연 씨의 같은 학과 이 년 선배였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업도 없이 전전하다 무턱대고 인터넷 쇼핑몰을 차린 정영주.
아, 이번 달 주문 또 빵건이야. 누가 쇼핑몰 운영 쉽다 그랬어, 씨. 이번 달 카드값도 어떻게 내냐. 아.
하지만 결과는 신용불량자의 생활고까지. 인생 최대의 위기 앞에서 그녀에게 나타난 한 사람이 바로 지연 씨. 사실 대학 시절엔 그다지 친하지도 않았다는데요.
지연이, 지연이 너 맞지? 나, 나 이 년 선배 정영주.
어, 아, 선배! 아, 선배 안녕하셨어요?
잘 지냈어?
네, 어, 여기서 뵙네요.
너무 예뻐졌다, 야.
우연히 만난 그날 이후
치킨 시킬까?
그럴까? <laughs> 나 화장실 갔다 와서 내가 시켜줄게.
후배인 지연 씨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 시작한 정영주. 지연 씨를 만난 순간 그녀에겐 인생을 바꿀 계획이 떠올랐던 것이죠. 자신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돈 많은 남자를 만나기로 한 그녀는 지연 씨 몰래 후배의 신분증을 훔치게 됩니다. 신용불량자인 자신의 이름과 가정 형편 그리고 미천한 경력을 모두 버리고 김지연이 되기로 한 것이죠. 그리고 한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한 정영주는
어, 김지연 씨.
전 상관없죠. 무조건 많이 만나게 해달라니까요. 매일매일 잡아주셔도 돼요.
업체를 통해 소개받은 남자들과 자연스럽게 한두 차례 만난 뒤 남자들과 잠자리를 가진 후에는 용돈식의 돈을 요구했습니다. 의외로 상대 남성들로부터 쉽게 돈을 받아낸 정영주는 그 후 점점 더 대담해졌죠.
엄마가 아프시대.
그녀의 화려한 연기와 거짓말에 속은 기철은 곧바로 삼천만 원을 건넸고 특히 유부남임을 속이고 결혼정보회사에 등록한 김현수에게는 허위 사실을 기재한 고소장까지 만들어 협박을 하기도 했습니다.
는 조건 좋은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후배의 명의로 결혼정보회사에 가입을 했다고 주장했지만 일부 문제 있는 결혼정보회사의 허술한 운영체계의 허점을 파고들어 이 년 동안 소개받은 남성들과 성매매하는 데에만 치중하는 등 납득하기 어려운 행동을 했습니다. 결국 피해자들의 금전적인 피해가 대부분 회복되지 않았고 죄질이 불량하다고 판단한 법원은 에게 사기와 공갈 그리고 무고 등의 혐의로 징역 일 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후배의 이름을 훔쳐 자신의 허영심을 채우려던 정영주의 거짓 행각은 이 년 만에 끝이 났습니다.
지연아, 이 언니가 미안한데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딱히 피해준 건 없잖아. 그리고 나보다 인간이 더 나쁜 거 아니에요?
뭐? 이 사기꾼 꽃뱀이 어디다 대고. 야, 내가 너 때문에.
시끄러. 넌 당해도 싸.
피해준 게 없다고? 난 주변 사람 아무도 못 믿고 이제 마음도 못 열게 생겼는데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마음? 믿음? 웃기지 마. 돈이 최고야. 대학 선배로서 알려주는 건데 정신 차려, 이 기집애야.
허영심은 타인을 거울로, 이기심은 타인을 도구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돈과 쾌락만을 쫓는 사람은 결코 인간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